아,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예, 수고 많으셨습니다. 많이 힘드시죠?
예.
직접 무대에서 춤까지 추시고 그 호응을 다 느끼셨을 것 같은데 느낌이 어떠셨어요?
어, 진짜 이렇게 대구에서 이런 큰 공연을 공연장에서 또 저희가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데 또 이렇게 초청을 받아서 이렇게 하게 되어서 정말 기쁘고요. 정말 진짜 대구 시민들과 함께 이렇게 즐거움을 나눌 수 있어서 정말 감사했어요.
인 아리랑 가락에 맞춰 표현한 한국의 전통춤 아리랑입니다.
이런 행사가 많이 없었는데 앞으로도 이런 행사가 많이 있어서 이렇게 가까이서 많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
예. 앞으로도 대구에서 이런 행사 많이 생기고 한다면 시민들도 더 즐겁게 잘 참여해서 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예.